맛있어요?
얘는 앉아서 먹어. 툭툭 흘리고 다니지 말고 이거 봐. 떨어지는 거 봐. 이거 봐. 아, 기껏 다 닦아놨더니. 너도 바닥에 막 흘리잖아. 기껏 다 닦았더니.
네, 먹고 닦아.
다 닦아놨더니.
야, 여기 위에 대고 먹어. 줘, 너 하나 먹어. 아빠 두 개야. 너 초코 먹었잖아. 초코 먹었잖아. 아, 또 맛있는 것도 먹을 거야.
아빠.
응?
내일 예랑이 어린이집에서 어, 소떡소떡도 팔고 어 그리고 또 바이킹도 있고 에어방스도 있고 어 붕어빵도 있고 떡볶이도 있고 어 소떡소떡도 있고
그래. 야, 맛있겠네. 응. 응.
어 옷도 있고 책도 있고 어 마태 그거 어 어 돈 주고 뭐 사 먹나?
응. 응, 아빠가 돈 바꿔줄게요.
응 싫어.
응.
점심 먹어.
어.
아, 싫어. 나 이거 안 먹어. 싫다고요. 지금 먹기 싫다고.
난 어차피 도너츠.